마스터 구간에서 재능러 버스충들 극명 갈린 거 그건 없어. 그냥 똑같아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더 올라가야 나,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.
자, 고추같이 인형들을 조종해볼까?
마스터 이백 점, 백 점까지는 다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재능충이든 아니든. 그러니까 버스, 버스충들도 마스터 백, 백 점, 이백 점 갈걸? 다? 진짜로? 가기야 갈걸? 자, 나 대가리 속 입력해놓을게. 자, 텔포는 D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.
텔포는 D다. 그 저번에 그때 텔, 미드 교전 났는데 나 씨발 미드, 미니언 텔포 탔어. 저만 줄 알고. 인지하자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텔포다. 나 텔포다. 텔포다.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텔포다. 텔포다. 오케이. 이거 봐야 돼. 어? 아니 씨발, 나 텔포인 줄 알았어. 정화인 줄 알았어. 아, 정화인 줄?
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.
그럼 안 되구나.
아, 미친.
네.
이럴 때 이제 우리 정글이 레드 먹고 카정을 간다고 하잖아. 이런 미드 라인을 빡세게 밀어줘야 돼. 평타 존나 쳐야 돼 지금부터 그냥.
뭘 할지 뻔히 다 보여.
그냥 Q를 내가 맞아도 돼 이럴 때는. 그 대신 미니언 평타를 꾸준히 치는 게 중요하지. 맞아도 돼 지금은.
금세 깊숙이 스며들 거야.
근데 너무 맞은 게 문제긴 한데,
눈에 보이는 걸 믿어봐. 날 떨쳐내기 힘들걸?
First Blood.
음,
Double kill.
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.
이게 킨드레드가 이게 좋다니까? 이 초반 교전이 은근 세 제가.
내 포옹을 잊을 수 없걸?
아, 대포는 진짜 존나 못 먹네 내가 봐도. 이거야. 그러니까 이게 교전이 이게 된다고. 나도 이렙 찍고 갔잖아. 어떻게든 이렙 찍고 가야 돼. 애니, 얘 오리아나 무빙이 나 위로 올라가면서 나 무조건 찌른다? 나 무조건 나 빼고 간다는 무빙이었기 때문에.
이것도 내가 먼저 가줘도 돼. 상황 보고. 나 레드니까 미니언 평타 치면서 미니언 맞아야 되거든요? Q 같은 거? 지금은?
나한테 푹 빠지셨나?
때리세요. 핑와 박았다.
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.
이럴 때 이제 그냥 텔포 타, 원래는 텔포 타야 되는 거였는데 얘가 싸우려고 하면, 근데 봐봐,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있다니까? 안 가도 돼, 안 가잖아. 이럴 때는 참잖아. 얼마나 이뻐.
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.
이러면 나 텔포 탈 필요가 없잖아. 원래라면 우리 중국인이었잖아? 가서 싸움한다면 난 텔포 탔어야 됐어. 어떻게든. 이제 상대 미드 집탐에다가 bottom 띄워도 되고. 나는 이제 나 여기서 프리징 하는 거야. 천천히 라인 태우는 거 하나, 하나라도.
하나도 안.
괜찮아. 서포 죽어도 돼. 원딜 잡았잖아. 서포 죽고 원딜 잡았으면 이득이야. 아, 에바. 진짜로. 이럴 때 살짝,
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아, 이거 미드 라인 이거 밀고 텔 타야 되네. 텔타도.
살짝 맞을까?
아, 나 빨리 타줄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조심해. 나 물어.
일단 내가 앞으로 밀면 상대가 뒤로 빠지고, 내가 뒤로 빼면 상대가 앞으로 나온 순간에 이제 그 타이밍에 살짝 좀 더 상대는 나랑 가까워지는 그 타이밍에 더플 쓰는 거지. 그 궁풀도 마찬가지고.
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으로 시작되지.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.
아, 나는 밀어줄걸.
발밑 조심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.
포탑 방어가 곧 소멸됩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내 애정을 깊숙이 보내줘.
이거 전령 풀어, 풀 수 있나 이거? 박치기 되나 이거? 전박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전령 박치기? 되려나? 할만도 하다. 까비.
딱 한 번만 만지면 끝이야.
아, 칼약이 좀 손해다. 우리 공 돈다. 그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풍. 아마테라스 죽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탁각.
비밀은 돈은 권력을 위한 수...
오우 쉣.
척추가 없다고? 필요 없어. 예. 발밑 조심. 눈 똑바로 뜨고 있어.
와, 우리 팀에 무라마나가, 무라마나나 그걸 올린 애가 세 명이나 있네. 아, 연운템 올린 애가.
개인적으로 처리할 일들이 좀 있어.
생명이란 의미가 없지. 네 죽음은 다를 거다.
십. 대박. 소리. 나도 가고 있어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Hey yo, what's up, bro man? 바론 가자. 캐리.
마무리.
후! 나 위치 모르면 다 죽어야지. 내 위치 모르면 공풀 다 맞아야지. 피업하자. 내가 탱커다. 이래.
오, 날 떨쳐내기 힘들걸.
대포 맛있다. 후! 끌어들임 이기네. 종려 타이밍 개쌉지렸고 그냥 미녀 데리고 올게. 아, 종려 타이밍 섹시 섹시 섹시. 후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설계한 건 아니고 원래 오른 궁극기로 딱 그거 끊으려 그랬는데 깝치다 제 Q 맞으면 뼈나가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Q가 존나 아파. 빼자. 어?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 살려보잖아. 아, 미쳤다.
더 싶어도 잠깐 조금 더 오래 너와 친구할게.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아, 뭐야 이게 왜 죽어? 아, 존나 쓸라 그랬는데.
트리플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무리.
Carry. Carry!
소환사 한 명의 게임
딱 돼, 딱 돼, 그냥.
소환사 한 명의 게임.
이게 내 요거 정도, 어, 요롱롱. 그래도 뭐 중반에 잘했, 초반에 이거 덕에 끝났으니까 의쾌한 팀워크. 그래, 그래, 어, 그래, 그래, 어, 그래, 그래, 어. 자, 명이 몇 개 들어오나 보자. 최소 세 개. 최소 세 개. 안 들어오나? 숑! 어? 음, 명예가 좀 짜네. 그 bottom은 서로 그루밍인가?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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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은 또 그루밍이구나.